통상 파괴. 임무 시작.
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
명령 수신 완료.
이게 맞겠지?
빈틈 따윈 없습니다. 맡겨주시길.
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 빈틈 따윈 없습니다.
이게 맞겠지?
빈틈 따윈 없습니다.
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
명령 수신 완료.
주인님, 명령을 맡겨주시길.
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다녀올게.
맡겨주시길. 빈틈 따윈 없습니다.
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주인님, 명령을.
포신은 준비되었어요. 명령 수신 완료.
다녀올게. 이게 맞겠지?
맡겨주시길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다녀올게.
명령 수신 완료.
맡겨주시길.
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다녀올게.
맡겨주시길.
명령 수신 완료.
폭탄 배달 갑니다.
이게 맞겠지? 다녀올게.
맡겨주시길.
명령 수신 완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다녀올게. 이게 맞겠지?
폭탄 배달 갑니다.
이게 맞겠지?
명령 수신 완료.
다녀올게. 이게 맞겠지?
목표 확인.
맡겨주시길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
명령 수신 완료.
다녀올게.
목표 확인. 대기 중.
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
목표 확인.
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이게 맞겠지?
주인님, 명령을.
포신은 준비되었어요. 명령 수신 완료.
맡겨주시길.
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이게 맞겠지?
맡겨주시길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다녀올게.
명령 수신 완료.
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
다녀올게.
목표 확인.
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명령 수신 완료.
다녀올게. 이게 맞겠지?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맡겨주시길.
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
맡겨주시길.
명령 수신 완료.
있었어요.
이게 맞겠지? 다녀올게.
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벼르고 있었어요.
목표 확인.
맡겨주시길.
이게 맞겠지?